Mybell의 27번째 리뷰. 짠! 크리스피크림 도넛 주세요. 달콤한 그맛 아이스크림 도넛! 크리스피 크림에서 아이스바 컨셉으로 신제품을 내놓았는데요. 옆에는 리뷰 도와줄 MC 영희입니다.
돌아온 MC 영희.
<laughs> 돼지바 도넛은 딸기 필링, 초콜릿, 쿠키.
수박바 도넛은 수박맛 필링, 캔디 아이싱, 초코볼.
애플베리 도넛은 사과 버터 필링, 딸기 캔디, 화이트 아이싱입니다. 자, 먹어보시죠.
네.
짠. 위에가 진짜 돼지바야 이거. 부스러기 겁나 흘리고 있어. <laughs>
진짜 돼지바다.
아, 돼지바의 그냥 그 형태만 따라했겠거니 했는데.
그냥 빼고 빵을 집어넣은 돼지발 먹는 느낌이에요.
커피, 도넛,
나는 라떼 라떼.
라떼. 아, 입을 헹궜으니 다음 걸 먹어볼까요?
네.
수박바는 어떨지 한번 먹어볼게요. 자, 먹어보시죠. 근데 진짜 딱 수박맛 아시니?
응.
수박이 박수! 먹을 때 시원한 느낌을 받는데 시원한 맛?
응.
너무 달지가 않아요. 그 수박 음료나 수박맛 아이스크림 생각하시잖아요. 딱 그런 맛이에요.
응.
애플베리 필링을 한번 먹어볼게요.
네.
자.
케첩같이 꾸덕꾸덕한 게 나 뭔가 뭘 생각했는데 이거 합체해주시면 안 돼요? 한 번만? 이렇게 약간 돈가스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 <laughs> 역시 사과는 대박이야.
필링이 아주 낙낙하게 들어와 있어요. 낙낙, 느. <laughs>
자막에 꼭 반응을 안 해준다라고 써주세요.
네.
근데 이 도넛을 <laughs> 순삭해버렸어.
<laughs>
아이스크림 그 멋대로 되게 잘 만든 것 같아요.
뭐 먼저 먹고 싶어요?
네, 사실 이거 애플 이게 기대가 되네요.
기대가 되는 건 제일 나중에 먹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짜증나.
<laughs>
지금 네, 이 세 개가 다 전부 마음에 드는 게 필링이 되게 많이 들어있어요, 생각보다.
진짜. 필름이 아주 낙낙해요. 낙낙? <laughs> 해줘라.
이걸 병먹금이라고 하죠.
<laughs> 뭐라고?
<laughs> 병먹금.
그게 뭐야?
병신 먹이 금지.
<laughs> 네.
<laughs> 여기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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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
네, 감사합니다. 구독송. <laughs>
구독자!